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의 존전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존전을 사모하여 나왔습니다. 기도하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아름다운 향기가 기도를 통하여 올라가므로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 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중보기 위 놋쇠로 만들고 중보기 앞에 있는 깃대를 만들라.
<coughs>
그 놋쇠로는 여호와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에 등불을 켤 때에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굽게 하되 속죄제에서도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굽게 할지니라. 이 제사는 여호와 앞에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를 계수할 때에 각각 각각 그들의 계수할 때에 너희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생명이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너희 중에 모든 사람이 약 스무 살 이상 된 자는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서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계속해서 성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는 이 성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중앙에 있었음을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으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이 성소에 대한 규례가 지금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적용되겠는가 생각해 볼 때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성소에 대한 규례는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하게 성취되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구약의 성막도 성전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참된 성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이 가운데 교회를 세우셨으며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 각자가 성전이 되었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모이는 이 예배, 그러니까 이 공간이 아니라 이 모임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너희에게 임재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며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약시대의 내, 내 자신과 또한 함께 모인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살펴볼 첫 번째 내용이 향단에, 향단에 관련된 규례인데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분향단은 향을 태우는 비품입니다.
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성막과 성전 안에 향의 연기를 가득 채워야 됩니다. 분향단은 번제단과 구분하기 위해서 향다, 향제단 또는 금제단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분향단은 조각목으로 만들되 전체를 순금으로 싸야 됩니다. 그리고 금테를 또 둘러야 됩니다. 분향단은 비교적 작은 비품입니다. 가로 세로가 한 영 점 오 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약 일 미터 정도 되므로 제사장이 이렇게 분향, 향을 피우는 데 있어서 적절한 높이였습니다. 또한 분향단은 비교적 가볍기 때문에 네 사람이 들 필요도 없고 두 사람 정도만 들으면 충분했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분향, 분향단의 위치가 나옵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분향단은 다른 비품들에 비해서 내 성소 가장 안쪽에, 그러니까 지성소를 가리는 휘장 앞에 세워둬야 됩니다. 이것은 분향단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그리고 분향단은 성소의 위치만으로만 중요한 게 아니고 아침 저녁으로 향을 계속해서 매일 피워야 됩니다. 그런데 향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이것을 통해서 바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향의 연기가 무엇을 상징할까? 그러니까 향을 피워서 연기가 성막 안에 계속 가득 채워져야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출애굽시켜서 광야 생활 가운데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그 성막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정중앙에 계속 좌정해 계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임재가 있는 그 하나님의 향기, 이 놀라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축복인데 분향단은 두 번째 상징성을 갖는데 그것은 그 안에 들어와서 성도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향을 타고 하나님 앞에로 올려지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분향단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임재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예배드리는 그것이 하나님께 흠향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진 상징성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의 마음을 받으시기를 원하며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헌신의 마음을 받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분향단의, 분향단의 규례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기를 원하시고 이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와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 하나님 함께 나아갈 때 이제는 성경의 원리대로 나아가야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전이 완성되었고 성령을 통해 우리가 성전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 이 아름다운 향기가 계속 올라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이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도와 예배로 가득 채워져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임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을 피웠던 것처럼 우리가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향기가 하나님 앞에 올려질 수 있도록 우리는 이런 은혜 수단들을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기적으로 만나는 이 예배 시간도 하나님 앞에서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신학이 있습니다. 예배 신학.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실천 신학 중에 예배 신학이라는 걸 배웁니다. 예배는 인간들이 모여서 우리끼리 뭔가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공예배를 시간을 딱딱 정해놓고 예배를 드리죠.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 시간에 우리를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간을 잘 지켜서 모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도들의 아름다운 기도의 향기, 예배의 향기가, 찬양의 향기가 하나님께 올려집니다. 따라서 이 예배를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고 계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마치 그 향기가 매일 성막에 가득 채워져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은 사모하고 있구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실 때, 예배에 나오실 때 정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준비된 마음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백성을 위한 생명의 속전에 대해서 십일 절에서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성막에 대한 비품에 대해서 지금 계속 규례를 말씀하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인구조사를 할 때 발생하는 속전, 그러니까 생명의 속전을 헌금입니다. 그 속전을 가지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이 볼 때 좀 이건 어색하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 삽입이 된 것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속전의 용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속전의 용도는 어, 만 이십 세 이상 된 그런 사람들에게 모두 다 걷어야 되는데 가난하거나 부자거나 똑같이 어, 세금을 내야 됩니다.
여러분, 은 반세겔씩 계산하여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속전을 거두는데 십삼 절에서 십사 절과 같이 보면 속전을 어떻게 거둬야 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오 절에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은 부자나 가난한 자나 똑같이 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속전의 용도가 뭐냐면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속전이고 이것은 회막에서 운영되는 제사제도나 제사장들이 생활하는 부분이나 이 모든 것들, 회막이 운영될 때 사용되는 게 속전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내가 예배에 참석하고 내가 제사에 참석하기 때문에 나는 가난하기 때문에 덜 내고 부자기 때문에 더 많이 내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똑같이 자신의 생명이 구원받았음을, 자신의 죄가 해결되고 있음에 대한 감사하기 때문에 다 똑같이 내야 됩니다. 물론 이 말씀은 돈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태도를 이렇게 격려해 주는 말이 아닙니다. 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도 실제적인 어, 어떠함, 이 세상에서 실제적인 돈, 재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영, 천사들도 아니고 이 세상에서 떠나 어떤 형이상학적인 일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상에 발을 밟고 살기 때문에 회막이 운영되고 향이 피워지고 양이 막 잡아지고 제사장들이 거기서 일을 하려면 그 가운데 실제적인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규례를 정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제사장들이 이 일에 헌신하고 있으니 백성들은 생명값으로 이 부분에 헌신하고 책임을 져야 되며, 그리고 회막이 정중앙에 있기 때문에 이 회막이 운영이 중단되지 않도록 모든 백성들이 다 함께 이 부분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참여하고 책임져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이 잘못되면 너희들이 질병에 걸릴까 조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예배와 제사 제도가 중심에 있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등한시한다든지 이 부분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든지 속전을 안 낸다든지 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치겠다라는 말씀을 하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되고 예배와 교회의 중요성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신앙이라는 것은 책임지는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는 성전을 통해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고 계시며 우리의 몸과 마음과 봉사와 헌신 그리고 물질로도 하나님은 그 헌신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규례입니다.
그러므로 십이 절에 이 규례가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들의 안전과 이 회막을 통하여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회로 모일 때 구약시대에는 회막의 운영을 온 백성들이 다 책임지어 속전으로 운영을 이루었던 것처럼 교회는 성도들이 책임지는 공동체로서 그 사역자들이 이 부분에 헌신하고 있지만 모든 성도가 교회의 책임을 지고 헌금을 내므로 말미암아 교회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규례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예배 훈련, 기도 훈련, 말씀 훈련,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것과 보조를 맞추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헌금 생활 훈련도 하셔야 됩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물질로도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됩니다. 가난하든 부하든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헌신의 표시로, 또한 이 교회가 소중하다는 표시로, 내가 이 공동체를 책임진다는 표시로 헌금 생활도 훈련을 하시고 이것이 책임지는 성도의 역할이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리더들만 교회를 생각하는 게 아니고 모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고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는가, 그리고 운영이 잘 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재직회를 통해서 재정보고를 하죠. 그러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고 운영에 어려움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 집사님들과 나눕니다. 왜냐하면 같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속전의 규례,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 회막을 짓는 그 규례 가운데 함께 포함시킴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지어지고 운영되는 데 있어서 속전, 돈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려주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뜻과 정성과 물질과 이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헌신하고 책임질 줄 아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분향단에 대한 규례가 나왔는데 이 분향단은 하나님의 임재와 또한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 올려지는 어, 올려지는 그런 의미를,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참 아름다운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이 아름다운 향기가 올려지고 하나님과 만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시간에 우리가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는 그 시간으로 우리가 찾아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분향단에 드렸던 향기처럼 하나님과 깊은 아름다운 기도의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책임지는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어디서든지 우리가 마음으로도 몸으로도 물질로도 어, 교회를 책임지고 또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런 헌금 훈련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좀 생각하면서 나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코로나 및 교회 연약한 성도들, 나라 민족과 선교와 개인 기도는 계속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있는 내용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